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어, 여기 현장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어, 집 앞에 보시면은 바로, 네, 공원이 있습니다. 자, 어, 산책하기도 정말 좋고요. 혹시라도 애완견 있으신 분들 공원에서 산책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집 앞에 공원. 소사역 걸어가시면 십 분 안에 갑니다. 일 호선 소사역 걸어가시면 십 분 안에 가요. 소사역 일 호선 역세권으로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이 있고요. 어, 그리고 옆쪽으로 돌아 내려가시면 지하 주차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 지하 주차장을 같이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일 층 주차장은 네, 이렇게 필로티로 다 준비가 돼 있고요. 지하로 내려가시면 또 이제 지하 주차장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다 자주식 백 퍼센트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제가 어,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한 가지인데 테라스가 있냐 없냐입니다. 테라스가 있는 층수는 사 층입니다. 네, 사 층으로 사백일 호랑 사백이 호가 동일하게 대칭 구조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 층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준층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시다 보신, 하시다 분들은, 예, 테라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인데, 어, 여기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유롭게 키 큰 장 세 칸인데 앞쪽 판이, 아, 다 블랙 필름으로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어, 다 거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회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뒤쪽은 주방, 그리고 앞쪽은 거실로, 그리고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그래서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면은 요 거실만큼 그냥 위로 쭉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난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앞쪽으로 테라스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에는 당연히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근데 향이 조금 아쉬운 거는 북향이에요. 아, 테라스는 거의 북향으로 많이 나죠. 그래서 북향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 아트월, 한마디로 북향 테라스면은 위로 올라가셔도 거실창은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뭐 아트월, 소파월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좋습니다. 콘센트가 양옆으로 준비되어 있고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안방 들어가는 방문이 있어서 좀 좁아요. 그래서 이쪽에 아트월 쓰시고요. 반대쪽으로 소파 자리를 육 인용 소파 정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거실폭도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거실폭은 사 미터가 넘어요. 사천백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사 미터 거실 활용하시고요. 테라스도 왔다 갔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주방이 생각보다, 거실에서 보시면은 주방이 생각보다 많이 뒤로 물러납니다. 자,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쪽도 통로가 있지만 냉장고 자리예요. 여기는 왼쪽엔 냉장고 자리를 놓으셔야 됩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좀 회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 플랫장만 좀 화이트 톤으로 준비되어 있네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아, 나 인덕션 말고 그냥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레인지 교체해서 활용하셔도 좋고요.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부장들은 다 수납 공간이어서 조금 아쉽지만 상판 위에다가 전자레인지 밥솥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어, 근데 좀 높아요. 그래서 식사하실 때는 좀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이쪽으로 들어가요. 아니면 냉장고 자리를 놓으시고 조금 남는 공간에 키 큰 장 하나 만드셔서 전자레인지 밥솥을 또 하나 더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준비가 됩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은 어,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수도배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요. 어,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주방 옆쪽 다용도실로 준비가 되네요. 베란다가 별도에 또 있기 때문에 어, 팬트리 공간 쓰셔도 좋고요. 세탁실 편하게 선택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어, 여기가, 아, 여기가, 아, 여기가 작은 방이네요. 저는 안방인 줄 알았는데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은 포세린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에어컨 들어가네요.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조금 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냐면은, 어, 여기, 예, 조그맣게 또 이렇게 발코니가 있습니다. 여기 문 당연히 시공되겠죠? 예, 문은 시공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발코니 공간이 또 이렇게 앞쪽에도 테라스가 크게 있었는데 뒤쪽에도 혹시라도 여기는 햇살이 잘 들어오잖아요. 남향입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이쪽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안쪽 공간이 어, 여기가 이제 대피소네요. 어, 대피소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완강기 준비가 되어 있고 실외기가 이쪽으로, 에, 대피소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대피소는 안방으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이 조금 아쉽지만 요 뒤쪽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예, 안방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그냥 통이에요. 안방이 뭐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 통입니다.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에 삼천이백입니다. 예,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죠. 예, 무난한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테, 안방에 테라스가 있었지만 만약에 기준층을 선택을 하시려면은 막힙니다. 요 테라스가 없어요. 여기 층수만 테라스가 있는 거예요. 이 층에만. 여기 위에는 테라스가 없죠. 여기 저층에만 어, 테라스가 있는 겁니다. 요 공간도 위로 올라가시면 여기가 막혀요. 예, 막힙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부부욕실 그래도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세면대 변기예요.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어, 나중에 여유가 있으면은 젠다이 선반, 코너 선반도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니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어, 환기창이 있어서 좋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두 번째 방. 그리고 안방 들어가는 입구 옆쪽에 살짝, 예, 수납 공간이 있어요. 안방 옆쪽에 수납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고요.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네요. 그래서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세탁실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여기 보일러실, 수도배관 이쪽 세탁실 쓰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베란다가 여유롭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수납 공간, 세탁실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는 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 생각보다 좋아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사이즈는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에 이천구백. 아, 삼 종 가구 편하게 들어갑니다. 이천칠백만 넘으면은 편하게 삼 종 가구 들어가는데 이천구백이란 사이즈. 거기다 베란다까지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요. 두 번째 방은 좀 여유롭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방이 세 번째 방이네요. 어, 세 번째 방 한번 보시면은 어, 세 번째 방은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준비되어 있고, 아, 전 처음에 붙박이인 줄 알았어요. 근데 붙박이가 아니네요. 벽면이 네, 이렇게 살짝 튀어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방 사이즈는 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 이 공간을 조금 버리지 않고, 예, 수납 공간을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냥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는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에 삼천백입니다. 이천팔백에 삼천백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냥 자녀분들 무난하게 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거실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안쪽에 코너 선반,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면 이렇게 기준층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기준층하고 요 테라스하고 차이는 구천만 원입니다. 구천만 원짜리 테라스가 어떤 테라스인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 생각보다 큽니다. 자, 계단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아직 마무리가 안 돼 있네요. 자, 계단이 요렇게, 예, 요렇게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위쪽은 당연히 위에서 다 보입니다. 어, 사 층입니다. 사 층. 어, 사 층이기 때문에 위에서 당연히 보이고, 어, 테라스 사이즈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이거, 요거는 옆집 테라스, 여기는, 예, 테라스. 그래서 테라스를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게끔. 근데 향이 좀 북향인 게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서 해가 중천에 떠 있을 때는, 어, 해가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와, 여기서 축구 차도 돼요. 축구 차도 되고요. 물놀이를 하셔도 되고요. 뭐 캠핑, 뭐 바베큐 파티. 근데 외부로 수도시설하고 전기시설은 따로 빠지진 않습니다. 외부로는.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롭게, 아, 요런 테라스. 정말 대형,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구천만 원짜리 테라스예요. 요거, <laughs> 요거 구천만 원입니다. 기준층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이 구천만 원이 차이가 납니다. 이 때문에 잘 생각하시고 요런 넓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고층이 아니고 저층인 점 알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